김리하 로블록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한국원자력환경공단 KORAD에서 주관하는 메타버스 방폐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후! 어우, 옆에 보니 마스코트 코라도 함께하고 있네요. 안녕. 아우, 이렇게 방폐장을 온라인으로 견학할 수 있다니, 아우, 이건 정말 대박 사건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우, 여러분들, 그나저나 방폐장에 왔는데 방폐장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꽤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방폐장이란 방사성 폐기물을 처리하는 장소인데요. 방사성 폐기물이라는 것도 어찌 보면 일상 속에서도 흔히 볼 수 있어요. 의료나 원자발전 또는 연구, 이로 인해 폐기물이 생기는데 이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지어진 것을 방폐장이라고 한답니다. 그럼 모든 방사성 폐기물이 다 여기로 오냐? 그것도 아니에요. 방사능 세기에 따라 중저준위 방사선 폐기물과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로 나누어진답니다. 중저준위 방사선 폐기물은 병원, 산업체, 원전에서 발생하는 작업복, 장갑 등 방사능 세기가 약한 방폐물이고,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은 사용 후 핵연료 또는 핵연료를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방사능 준위가 높은 폐기물이랍니다. 그럼 이곳은 무엇을 관리하는 곳이냐? 바로 중저준위 방사선 폐기물을 관리하는 곳이랍니다. 방사성 폐기물이 제일 먼저 도착한다는 인수 및 처분 검사 시설에 가보도록 할까요? 고고싱! 오, 이곳이 바로 인수 및 처분 검사 시설. 이곳에서는 방사성 폐기물이 처분에 적합한지 검사를 통해 먼저 확인하는 곳이라고 해요. 방사성 폐기물이 제일 먼저 도착한답니다. 오, 여기도 마스코트 고라가 있네. 안녕? 안녕. 그래, 반가워. 오, 여기 방사성 폐기물을 운반하는 트럭이 있네요. 오, 앞에 보니까 방사성 물질이라고도 써져 있고, 오, 방사성 폐기물을 싣고 여기로 제일 먼저 오는 거죠. 여기가 그건 것 같아요. 아직 검사를 안 한 방폐물인 것 같습니다. 오호, 오, 저기도 보니까 방사성 폐기물을 싣기 위한 수많은 트럭들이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오, 트럭의 종류가 굉장히 많네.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오, 엄청 넓네요, 생각보다. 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니까 여기가 여러분들 바로바로 다른 곳에서 인수한 폐기물이 처분에 적합하게 처리되었는지 검사를 통해 확인하는 곳이에요. 오, 다들 검사가 한창이시네. 오, 이 검사는 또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해요. 전수검사와 표본검사. 전수검사는 중량 측정, 육안검사, 표면 방사선량률 측정으로 구성되어 있고, 표본검사는 표면오염 측정, X선 검사, 핵종 분석, 압축 강도 측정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여기 보면 1번이라고 써져 있죠. 이게 먼저 중량을 측정하는 거예요. 이게 몇 킬로가 나가는 녀석인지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으로 2번, 여기 보이는 이 CCTV 같이 보이는 걸로 육안 검사를 실시하는 거죠. 그 다음에 3번으로 이게 표면 방사선 양률을 측정하는 거죠. 측정하고 난 다음에 표면에 오염이 있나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5번 X선 검사를 이렇게 슝 하고 나서 이제 드럼 핵종 분석 6번 드럼 핵종 분석을 하고, 마지막으로 7번 압축 검사를 이렇게 실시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딱 실리는 거죠. 오, 이렇게 해서 검사가 끝나면 처분시설로 옮겨진다고 하니까 한번 이동해 볼게요. 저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그럼 안녕.
이곳이 바로 동굴 처분시설. 오, 아까 봤던 그 인수 검사를 끝낸 방폐물들이 들어와서 여기서 최종적으로 처분이 되는 곳이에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와, 엄청나게 길죠? 이게 총 길이가 1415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템을 써야겠어요. 오, 도착! 오, 뭐야, 여기 엘리베이터 가는 문? 여기 유니폼들이 있네? 단체티? 오, 방호복도 입어볼까? 오, 꽤나 이 정도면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시 사일로로 가겠습니다.
오, 여기도 있네. 오, 이 처분고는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이 최종적으로 처분되는 곳이에요. 해수면 이하 80에서 130m의 자연암반이 설치된 높이 50m, 내부 직경 23.6 크기의 원통형 콘크리트 구조물 6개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네요. 보니까 하나, 둘, 셋, 오, 총 6개. 오. 그리고 여기 하나마다 각각 16,000여 개의 방사성 폐기물 드럼을 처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 많이 들어가죠. 이 처분고의 이 공학적 방벽은 최소 300년 이상 또는 이보다 훨씬 긴 기간 동안 자연 환경으로부터 충분히 격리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해요. 처분고가 설치되는 지반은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격리하기 위한 자연 방벽 기능을 하게 된다네요. 여기 보면 이게 아니 방사성 폐기물을 여기 실은 차량이 여기서 여기 안에 있는 게 전부 다 방사성 폐기물이겠죠? 중저준위. 여기서 이 방사성 폐기물이 16,000개 이상 쌓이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도 이게 어떻게 될까 궁금했거든요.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결국에 다 채워지면 바로 폐쇄 단계에 들어간다고 한답니다. 여기 사일로 하단 연결부를 콘크리트로 막고 처분 용기의 사이에 빈 공간을 자갈로 채우고 상단 연결부를 콘크리트로 막아 폐쇄하게 된다네요. 폐쇄가 된다 해도 이게 규모 6.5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이 처분 시설이라서 방사성 폐기물은 3단계의 방벽으로 저희가 사는 생활권과 격리가 되어 서서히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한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인수검사와 처분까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 여러분들, 방사성 폐기물이 이렇게 처분하는지도 저도 궁금했거든요. 오, 어떻게 그거를 마지막에 처리하나 궁금했었는데 뜻깊게 볼 수 있어도 저도 엄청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안전하게 인수검사를 통해 처분되고 해당 시설도 규모 6.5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하니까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서나 언제나 쉽고 재밌게 이렇게 방폐장을 구경하기란 좀 어렵거든요. 이번 기회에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맵 링크는 하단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경을 다 했으니 집으로 갈게요. 안녕.